오늘은 노래방에서 시작합니다. 사실 저는 요즘 노는 데 빠져버린 것 같아요. 그동안 여기저기 눈치 보며 억눌렸던 게 많았는지 서른네 살에 사춘기라도 온 모양입니다. 앞으로의 날들 중 오늘이 제일 젊은 날이라는 생각에 오늘을 아낌없이 놀기도 하고 못해본 경험도 하며 재미있게 오늘을 살아가려 합니다. 나도 모르게 마음속에선 여행은 쓸모없고 부질없는 것이라는 고정관념이 있었던 것 같아요. 돈 쓰고 시간 낭비라고 생각했던 것 같기도 해요. 근데 막상 여기저기 계획 없이 돌아다니다 보니 자꾸만 나가 싶, 나가고 싶어지더라고요. 그래서 요즘은 아이와 함께 여기저기 전국을 돌아다니고 있어요. 찜질방에서 잘 때도 있고 당일치기로 다녀올 때도 있고 아이와 저 둘 다 이런 경험 저런 경험 해보는 것도 좋은 것 같아서 계획 없이 여기저기 돌아다니게 되는 것 같아요.
<laughs> 야, 진짜 잡았어.
어, 뭐해?
어, 여기다 넣어. 대박. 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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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다섯 마리나 잡았네요. 하루 자고 집에 들어갈 거라서 조개는 다시 살려줬습니다. 갈매기한테 새우깡 주려고 했는데 까먹고 그냥 왔더라고요. 그걸로 그냥 맥주 한 캔 사서 딸 재워놓고 혼술 한 캔 했습니다. 그동안 많은 주변 사람들이 똑같은 패턴으로 비슷한 경험을 하는 사람들로 가득 차 있어서 다른 걸 해봐야겠다라는 생각을 못하고 살았어요. 주변이 모두 나와 비슷한 사람이어서 모두가 다 나처럼 사는 줄만 알았는데 잠깐 여유를 갖고 보니 이런 여유도 경험해 볼만 하구나 싶은 생각에 당분간은 모아놓은 돈으로 해보고 싶었던 것들을 많이 해보려고 합니다. 남들을 부러워하며 살아가다 보니 진짜 나에 대해 만족을 할 수 없었던 것 같아요. 다른 사람을 미워하고 질투하고 열등함에 한 발 물러나 보니 내가 너무 나만의 방식에서 헤어나오지 못하고 고통 속에 몸부림치며 살아왔구나 싶어요. 잠깐의 여유가 조금은 해방감을 주기도 하나 봅니다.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늘 행복하고 기분 좋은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